반란 한 번만 일어나라. 한 번만. 얘가 죽어가지고 반란이 딱 일어나면, 어? 잠깐, 얘를 죽여서 반란. 어? 이거 개꿀인디? 잠깐만, 얘를 죽여서 반란 일으키면 되겠네. 황제를 죽여가지고 반란 일어나게 하고 독립을 한다? 일단 왕을 죽이자. 책략이 없어요. 대책력이 없어. 그래서 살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왕을 죽이는 거 어때? 가능한 게 내가 지금 왕의 첩보장이라 적대 모략이 더 빠르고 성공률이 더 높아. 왕을 죽이고 후계자를 죽이면 뭔가 이 세력이 좀 분열되지 않을까? 키르키즈 칸, 칸국이? 그 사이에 난 여기를 치는 거지. 위대한 칸 되기가 생겼는데? 뭐야 이거. 위대한 칸 특성을 획득함. 몽골 제국이 됩니다. 카라코룸의 오천삼백 명 규모의 부대를 획, 획득하고 명예 단계가 일 단계 상승함. 몽골 침략전쟁 명분이 가능하고 당신의 봉역이 몽골 제국이 됩니다. 영토가 스물다섯 개 이상이며 군계 일 항만 되면 되네. 부족제 정부의 상태에서 스물다섯 개를 먹으면 된다. 어, 몽골 어렵다. 재밌는데 근데? 하나하나 커가는 맛이 있구만. 황제 죽일 때까지 두 달 남았습니다. 한 달. 성공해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때가 왔습니다. 키르키스 카간국의 칸 지르갈 우주르 우울프에 대한 침실에 희미하게 촛불 자국을 남겨둘 예정이다. 오 퍼센트를 뚫고 살아남느냐? 죽느냐? 칸이 갔다리. 과학적 특성으로 사람을 죽이니까 스트레스가 줄어드네요. 음... 얘도 죽이면 아이가 됩니다. 발군 족장령에 있는 첩의 소생. 아이는 또 죽이기 쉽죠. 여기네. 야, 얘가 왕이 된다고? 얘가 황제가 돼? 이거 진짜 분열 아닌가? 분열 될 것 같은데. 파벌 셋. 파벌 군사력이 천 퍼센트. 바로 독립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독립 때려갖고 왕국 되는 게 훨씬 더 빠르겠다. 이거 동맹이 없죠 지금? 이천구백사십삼. 이게 얘 땅 전체 아니야? 동맹 없을 때 군주가 죽어서 이제 그, 그 관계들이 끊어졌단 말이지? 지금 독립하는 거 어떨까?
요거로 관철할게. 독립 파벌이 키르기즈 카칸의 카칸 코제 키르간 우울프에게 최후 통첩을 보냅니다. 그가 받아들이면 파벌의 모든 요구는 이행되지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내전으로 진행됩니다. 관철합니다. 독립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독립 요구를 승인한다. 혐오스러운 보돈차크 문카크 대족장 귀하. 네 미련한 요구는 우리 모두를 악하게, 약하게 만들 뿐이다. 그러나 헛된 피를 흩뿌릴 수 없으니 너의 청을 마지못해 들어주느니라. 역시 황제를 백일 잘했구만요. 바로 독립을 해버린 건가 이러면? 음, 좋구만. 얘는 워낙 멀어. 살인 경로. 두 번째 황제 거사를 대비해 공모자들에게. 야, 이거 사냥꾼 하나 얻은 거 개꿀이야. 기밀도하고 계속 내가 성공률 백 퍼센트를 얻는다. 공모자들이 수주에 걸쳐 요리사에게 뇌물을 먹여놓고 사용할 독도 확보했습니다. 죽이면 이제 아이가 되거든? 네 살짜리 아이가 이제 왕위를 잇는데, 그러면은 얘가 한 십이, 삼 년 동안은 되게 고생하겠죠? 어른 될 때까지. 두 번째 칸 역시 사라집니다. 서른 살에 잘 가게. 이쪽 일단 군기병하고 기사 열 명이고, 내가 공성 <clears throat> 공성무기 있으니까 여기서 빠르게 따고 올라가죠. 이렇게 먹었다. 와우! 와우, 쉣! 이 전쟁 끝내고 바로바로 정복전쟁으로 북쪽까지 가자. 적의 동맹이 참전했다고? 갑자기 왕을 죽였더니 동맹이 늘어났다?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 나의 손자가 잡혀! 이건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건 아니다. 그죠? 카칸국이 지금 이미 분열이 된 것 같은데? 그죠? 어느 정도 분열이 좀 됐죠? 땅을 굉장히 이거 애매하게 먹었노? 근데 몽골 대제국을 이루려면 일단 요, 요쪽에 있는 걸 싹 먹어야 될 것 같고.
당신은 이제 강력한 칸입니다. 뭐야, 왜 갑자기 강력한 칸이 돼버렸어? 갑자기? 나 선포도 안 했... 어? 직위가 몰랐대. 투박 한국을 내가 먹은 거야 그냥? 어, 나 왕? 어, 뭐야, 그냥 왕 돼버렸다. 여기가 내가 다 떼준, 다 떼줬죠, 얘한테. 울란 우대한테. 우다계곡 떼주자. 칠십오 원 들여서 공장역 만들어요. 이번 때에 끝내야 돼, 내가 볼 때. 선생님, 준비되셨습니까? 율라 망구스 따족장님. 정적을 같이 쳐내줘야 돼요. 세속과 격리된 보돈차르 문카그 칸에게 농민 반란이 일어났네. 일단 여기 이백, 여기 사백. 제가 그럴, 그럴 것 같아서 일단 병력을 조금 분산시켜 놓긴 했거든. 농민 봉기 방금 나쁘지 않았어. 농민 봉기 엄청 세요. 이베리아 반도 할 때 맨날 이만에서 삼만 명씩 나오는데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이거? 삼십일 년밖에 안 됐잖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농민 봉기가 약한 거지. 농민 봉기 세던데? 땅 네 개를 이제 퍼줘야 되고 우리는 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칸 되기가 풀렸죠. 비용 백과 삼백오십에 명성을 쓰면 명예 단계가 한 단계 상승하고 몽골 침략전쟁 명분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며 당신의 봉역이 몽골 제국이 됩니다. 갑시다, 칸까지. 위대한 칸이 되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강력한 칸입니다. 내 앞에 펼쳐진 세-, 세계. 시족의 족장들은 왜 자기가 불려왔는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린 유르트 궁전에서 밤새 회의를 했고 회의가 끝나자 족장들은 주술사들과 장군들을 불러 결정된 내용을 정-, 전달했습니다. 이견의 여지 따윈 없고 아침에 태양빛이 지평선을 밝힐 때쯤 모두가 천막에서 나왔습니다. 군대는 전부 일어나 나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은 내가 단지 자신들만을 지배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난 온 우주를 지배하는 자 징기스칸입니다. 이곳이 내 정복의 진정한 시작점이노라. 일대의 징기스칸이 되는 스트리머가 있다? 삼십이 년, 팔백구십구 년. 미쳤다. 군대 어딨죠? 이만 팔천칠백팔십팔 명 됐네. <laughs> 일대의 징기스칸 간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저의 부인이자 오랜 시간 함께해온 푸티 야이카가 오십구 세의 나이로 사망했네요. 운명의 장난, 키질 울 나의 라이벌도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하나 둘씩 떠나가는구먼. 대몽골 제국 아래 키르기즈 카칸국을 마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몽골 제국이 꽤 커졌습니다. 아직 죽을 나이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오십일 세인데 너 자신을 알라를 내가 해놨거든? 학습을 굉장히 오래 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관리해오던 제일 세 칸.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일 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일 년을 버티지 못하고 죽게 되겠지. 대칸, 몽골 제국의 보온차드 문카크가 오십구 세. 육십 세에 떠나겠구만. 아, 너무 무리했나? 너무 무리했나? 제국을 너무 넓혔나? 차근차근 반란을 진압하라. 아, 여기서 사십삼 년간 재위했던 포돈차르 문카크 카칸, 약초 전문가로 유명했으며 올바른 혼합물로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었던 대칸 일 대 칸이 사망합니다. 둘째는 사십이 세로 왕이 됐네. 사십이 세로 왕이 됐어. 열여덟 살에 나왔는데 이제 왕이 됐네. 이 아버지의 전쟁을 이어가야 됩니다. 개체 캐릭이거든 얘는? 개체 캐인데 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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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문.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정신분개. 왜 내가 모든 것을 스스로 처리해야 하는가? 내 신하의 반은 내 명령을 따를 능력이 안 되고 반은 명령을 이해조차 하지 못한다. 그런데 내가 대체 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몽골 제국을 통치해야 하는가? 어? 뭐 사망한다고?
엥? 아니죠? 오! 야, 오 년 재위했는데? <laughs> 아니. 지랄났다. 큰일났다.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아, 한 십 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구밖에 안 올라가네? 아, 오래 하는 게 아니라 게임 터졌는데요? 잠깐만요.